12번 원점에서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는 주사위 한 개를 던져서 홀수의 눈이 나오면 양으로 3만큼, 짝수가 나오면 음으로 2만큼 움직인대요. 이 두 가지가 섞여 있는 거 아시겠죠? 주사위 던져서 홀수가 나오냐 짝수가 나오냐, 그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갈 거냐 뒤로 갈 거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두 가지가 연동되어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각각을 따로따로 식으로 표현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앞뒤 움직인 최종 결과물의 좌표를 x라고 했으니까 홀수 혹은 짝수가 나오는 걸 변수 y라고 합시다. 이렇게 해볼게요. 주사위 던져서 홀수가 나오는 횟수, 요걸 확률 변수 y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y는 어떤 분포를 따릅니까? 이항 분포를 따르죠. 왜? 홀수 아니면 짝수니까. 주사위 10번 던지죠. 그리고 홀수가 나오는 확률은 2분의 1이에요. 그럼 이때 평균은 얼마예요? y의 평균은 10 곱하기 2분의 1에서 5고요. 분산은 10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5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엔 뭐 할 거냐면 점 P의 좌표를 확률 변수 x로 한번 나타내 봅시다. 그럼 x는 어떻게 만들어져요? 홀수가 나온 횟수가 y니까 홀수가 두 번 나오면 앞으로 3만큼 두 번 가는 거고요. y번 나오면 3만큼 y번 가는 거죠. 그래서 3y번만큼 움직이고요. 그 다음 짝수가 나오면 짝수는 몇 번이에요? 전체 10번 중에 홀수가 y니까 10 빼기 y겠죠. <coughs> 짝수가 10 빼기 y번 나오면 한 번 나올 때마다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 마이너스 2란 얘기죠? 네, 마이너스 2씩 움직이게 됩니다. 정리해보면 5y 빼기 20이라고 쓸 수 있고요. 그래서 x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문제니까 2x, vx를 구하는 문제죠. 2x는 2, 5y 빼기 20이고요. 앞으로 나가고 뒤로 빼면 2y 빼기 20이죠. 2y가 얼마였어요? 네, 5였죠. 그래서 5, 25 빼기 20 하면 5고요. 그 다음 v, 5y 빼기 20 하면 앞에 있는 5가 제곱으로 나가죠. 5제곱에 vy죠. 그러면 25 곱하기 2분의 5죠. 2분의 5. 그래서 2분의 125가 됩니다.